자, 전기기능사 필기시험. 이거 독학으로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? 근데 시험에 거의 뭐 매번 나온다고 할 수 있는 이 델타 Y 변환 문제. 볼 때마다 헷갈리잖아요. 오늘 딱 일 분만, 정말 일 분만 투자해서 이거 완전히 내 걸로 만드는 비법 제가 알려드릴게요. 바로 시작합니다. 네, 바로 이 문제입니다. 어떠세요? 시험장에서 이런 문제 딱 마주치면 평형 삼상, 델타 회로, 등가 Y결선, 용어부터가 막 머리를 하얗게 만들죠. 근데 여러분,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겉보기만 이렇지 이 문제의 진짜 핵심은 생각보다 훨씬 간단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. 뭐냐 하면 이 유형의 문제를 보자마자 삼십 초? 아니요, 한 십 초 만에 풀 수 있는 마스터키를 여러분 손에 딱 쥐어드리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이니까요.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. 자, 그럼 그 엄청난 마스터키가 도대체 뭔지 바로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? 바로 이겁니다. 델타 Y 변환의 핵심 공식이에요. 델타 Y 변환 이름만 들으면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요. 근데 사실 별거 아니에요. 그냥 복잡하게 생긴 델타, 저 삼각형 모양 회로를요, 계산하기 쉬운 Y자 모양으로 바꿔주는 기술, 딱 그겁니다. 중요한 건 전기적인 특성은 그대로라는 거고요. 한마디로 뭐다? 어려운 문제를 쉬운 문제로 바꾸는 도구, 딱 그 정도입니다. 그리고 이게 바로 오늘 설명의 하이라이트, 우리의 마스터키입니다. Y결선 임피던스는 델타 결선 임피던스를 그냥 삼으로 나누면 끝. 네? 이게 다냐고요? 네, 이게 전부입니다. 무슨 복잡한 증명 과정 같은 거 지금은 다 잊어버리세요. 시험장에서는 이 공식 하나로 모든 게 해결됩니다. 자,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럼 이 강력한 공식을 실제 문제에 어떻게 써먹는지 한번 봐야겠죠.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날 겁니다.
풀이 과정은 정말 딱 이 세 단계로 끝나요. 자, 첫 번째, 문제에서 준 델타 임피던스 값을 확인하는 겁니다. 십이 옴이라고 나와 있죠. 두 번째, 방금 우리가 외운 마스터키 공식에 그대로 넣어요. 십이 나누기 삼. 그리고 세 번째, 계산하면 바로 사가 나오죠. 보기에서 사 옴을 딱 찾으니까 정답은 삼 번. 어때요? 정말 간단하죠?
네, 보셨죠? 이 모든 것의 핵심은 바로 숫자 삼이었습니다. 근데 왜 하필 삼일까요? 자, 델타, 삼각, 삼각형 기호. 이거 딱 보면 무슨 모양이죠? 삼각형이잖아요. 변이 몇 개예요? 하나, 둘, 셋, 세 개죠? 그러니까 아, 델타는 삼각형, 변이 세 개니까 삼으로 나눈다. 이렇게 머릿속에 딱 넣어두면 절대 절대로 안 잊어버리겠죠? 좋습니다. 그럼 오늘 배운 내용 머릿속에 확실하게 도장 찍듯이 각인시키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번 쫙 정리하고 끝내겠습니다.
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델타 임피던스가 주어졌다. 그럼 Y 임피던스는 그냥 삼으로 나누면 끝! 문제에서 십이 옴이었으니까 정답은 사 옴이 되는 이 간단한 관계. 이제 머릿속에 확실히 들어왔을 거라고 믿습니다. 오늘 설명의 최종 결론입니다. 델타를 Y로 바꿀 땐 다른 건 다 잊으셔도 돼요. 그냥 무조건 삼으로 나눈다? 이것만 기억하십시오. 이 간단한 규칙 하나가 시험장에서 여러분을 합격으로 이끌어줄 겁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자, 반대로요. Y 결선을 다시 델타 결선으로 바꾸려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나누기의 반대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마 바로 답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직접 한번 고민해 보세요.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